이천이십오 년 이제 KBO 리그에 또 바뀐 규정들 여러 가지가 좀 있죠. 지난 삼월 팔일부터 열흘 동안 진행된 시범 경기 시즌 준비를 마친 가운데 올 시즌부터 적용되는 새로운 규정들 여러분들과 함께 하나씩 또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 이제 KBO 리그 퓨처스 리그에서 정식 도입되고 KBO 리그에서 시범 운영됐었던 피치클락, 지난해는 뭐 경고만 있었었죠. 근데 경고이지만 뭐 이제 경기 흐름을 이제 끊지 않는 선에서 아 이거는 걸립니다, 걸립니다.
음,
경기 끝나고만 이렇게 알려줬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올해는 이제 정식으로 도입이 됐습니다. 단순한 제재가 아니라 불필요한 경기 지연 시간을 줄여서 팬들에게 더욱 흥미로운 경기를 제공하는 데에 있다. 그리고 피치클락 시행과 함께 연장전 운영 방식도 조정되고 기존에는 이제 십이 회까지 진행되던 연장전 올해부터 이제 십일 회로 축소되게 됐는데요.
음,
이 피치클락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메이저리그는 이게 더 줄어들었습니다. 이제 십팔 초로 줄어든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KBO 리그 같은 경우는 이게 이십 초도 넘어서니까 사실은 좀 이제 여유가 좀 있죠.
음,
이거 이십 초 넘을 때까지 공 하나도 안 던지고 마운드에서 하면 그것도 사실 쉽지는 않거든요.
음, 음, 참, 어, 저도 요번에 시범 경기 보면서 너무나도 그 마음에 드는 그 제도를 도입을 했다.
음. 네.
어, 근데 이제 어, 케이비오가 생각하는 거는 가장 이제 뭐 빠른 스피드, 어, 경기 진행에 좀 더, 어, 좀 박차를 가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를 이제 고민하다가 이제 도입을 했는데 효과는 과연 있을까?
음, 음. 음. 네. 음.
어, 저는 어, 효과는 별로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게 위원님은 항상 그 말씀하셨잖아요. 아니, 공 던지는 사이사이가 짧아져도 이게 볼넷이 나오면은 다 소용이 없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를 하셨던 게 또 기억이 나거든요.
음. 어, 일 분 동안 예를 들어 어, 공을 열 개 던지는 것과 뭐 여덟 개 던지는 것과 예, 똑같습니다.
네. 어?
네, KBO 리그는 무시하는 거죠 지금.
아. <laughs> 아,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민초사랑님도 그렇고 박태경님, 뭐 칼리다님 다 말씀을 잘 해주셨는데 이 견제 무제한이 없어져야 된다.
아, 답답, 아직도 답답하더라고 나는.
이 반쪽짜리 피치클락 반대로 얘기를 하셨습니다. 이제 메이저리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견제 어, 두 번 하면은 안 되거든요.
음,
근데 이제 두 번 이상 하면 안 되거든요. 근데 어, KBO 리그 같은 경우에는 이제 피치클락 이제 좀 길어진다 싶으면은 견제를 그냥 무제한으로 할 수 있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십 몇 초 넘었다 싶으면은 한 번 던져가지고 또 끊어주고 또 이렇게 하다가 또 끊어주고 이러면은 무한으로 계속 이제 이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요거는 좀 제도상 보완이 필요하지 않느냐, 또 그리고 이십 초가 넘는 것도 좀 너무 길지 않느냐라고 이제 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쨌든 요건 실전으로 우리가 한번 또 이 느껴봐야 알 수 있는 그런 부분인 것 같고.
음, 음, 음. 정, 백 퍼센트 팩트입니다. 그 얘기는 진짜로 정말 백 퍼센트 팩트입니다.
음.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네, 아무 의미가 없어.
그니까요. 좀, 좀 걱정이 돼요. 네.
잡으면 셋 포지션이 들어가서 아니면 와인드업이 들어가서 빨리빨리 던져야 될 거 아니야.
음.
빨리빨리 템포.
그러니까 이게 그 죽은 시간이라고 하잖아요. 이게 경기 시간 단축이라는 게 진짜 뭐 경기를 확 줄이겠다 이런 거라기보다는 의미 없는 시간. 사실 공 잡고 길게 멈춰 있는 시간, 이게 뭐 물론 진짜 승부처라고 한다면 뭐 쫄린다 혹은 이제 뭐 쪼이는 시간 뭐 이렇게 할 수는 있겠습니다만 이게 너무 길어지다 보면 이 박진감이 또 줄어드는, 어, 효과를 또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좀 줄이고자 하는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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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피치클락 시행 과연 얼마나 단축시킬런지 또 얘기를 하셨고, 이 연장전도 십일 회까지 축소가 됐는데 그러면 이제 무승부가 더 많아지는 거 아니냐. 이럴 바에 저는 저 개인적인 생각은 사실 연장전 이 끝장 승부를 가되 승부치기 하면 이거 금방 끝나거든요.
음.
메이저리그도 막 십삼 회, 십사 회 이렇게 안 가요. 승부치기 하더라도. 위원님께서는 좀 어떻게 보십니까? 이건.
저는 십이 회나 십일 회나 <laughs> 의미가 없다.
아, 그, 그죠?
의미가 없다.
뭐 한 이닝씩.
그냥 구 회까지 정규 이닝을 마무리 지으면 십 회부터는 그냥 승부치기로 가야지.
네. 음. 음.
그냥 바로 가면 되지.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그것도 빨리빨리 결정을 내리고, 내리고 결과를 내줘야 돼.
네.
팬들한테도 그렇고. 이렇게 해서 십일 회, 십이 회 이렇게 가서 무승부 해봐야 어, 뭐 별로 이제 양팀 모두 얻어가는 소득은 없고, 어, 아예 뭐 아예 없다고는 할 수 없겠지만 팬들도 뭔가 어, 응원하는 팀이 비겼으면은 또한 연장까지 갔으면 최소 네 시간일 텐데 네 시간 동안 너무 좀 뭐 재밌게는 보셨겠지만 결과를 뭐 확인하지 못하는 경기니까 그런 것도 좀 아쉽고, 그래서 어, 이왕 계속해서 지금 트렌드가 어, 스피드한 야구를 계속 추구를 하, 하고 있잖아요.
음. 괜히 찝찝하기만 하지 사실. 네. 찝찝하잖아요, 그죠? 예. 그쵸. 음. 음.
현대 야구가.
그렇죠. 네네네.
그렇게 되면은 연장도 이것도 이제 나름 생각해가지고 십이에서 십일 회로 줄인 건데 이게 잘못됐다라기보단 이것보다는 또 다른, 어, 좋은 방법들이 있었는데 그 방법을 선택을 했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입니다.
그쵸. 음, 음. 그쵸. 그러니까 이제 우리나라 팬분들도 사실 뭐 다 한국인 아닙니까?
네.
근데 한국인은 끝장 보고 싶어 하잖아요, 사실. 근데 이제 끝장 보는 게 너무 길어지니까 이거 아유 힘들다, 그냥 십이 회까지만 하자 이런 거였는데, 사실 이제 끝장 보기 위해서는 승부치기 도입, 저는 요것도 한번 또 다시 한번 고려를 해보면 어떨까 싶기도 하고, 뭐 에이비에스 스트라이크 존 조정된 것도 또 말씀을 좀 드렸죠.
맞아요. 음.
타자 신장에 따른 스트라이크 존 설정 방식 분석하고 선수 및 지도자의 의견을 반영해서 스트라이크 존 소폭도 하향 조정을 했다고 합니다. 시즌 중에도 데이터를 지속적으로 분역, 분석을 해서 운영을 또 개선할 방침이고, 구속 표출 방식도 일원화, 이것도 여러분들 많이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이 전구장의 트랙맨 시스템 도입해서 모든 경기장에서 동일한 방식으로 투수 구속이 또 측정 및 표출이 됩니다. 이게 뭐 중계 화면상 뭐 구속 혹은 이제 전광판에 또 뜨는 구속, 요게 또 달라가지고, 그쵸, 구단 구속도 또 다르고 이게 다 달라가지고 뭐가 진짜 구속이야 했는데 이제는 일원화됐다는 것도 여러분들도 즐기시기도 좋을 것 같아요.
구단 구속.
그죠?
맞습니다. 네.
여기다가 이제 추가적으로 한국 시리즈 홈 경기 편성 방식도 바뀌었습니다. 기존에는 정규 시즌 일 위 팀이 일, 이, 오, 육, 칠 차전을 홈에서 치르고 플레이오프 승리팀이 삼, 사 차전을 이제 홈에서 진행하는 이, 이, 삼 방식이었는데 올해부터는 이제 이, 삼, 이 방식으로 또 변경이 됐습니다. 일 위 팀이 일, 이, 육, 칠 차전을 홈에서 치르고 플레이오프 승리팀이 삼, 사, 오 차전을 홈에서 또 치르게 되는데 홈 경기 균형을 또 맞추기 위한 조치라고 합니다. 여기에다가 지금 이제 댓글에서 여러분들이 또 많이 짚어주시고 있는 게 어, 이, 저기 뭐야, 체크스윙.
음,
체크스윙도 이제 비디오 판독에 도입된 거, 요것도 굉장히 환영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음,
이게 에이비에스 도입돼서 이제 스트라이크 존에 대한 그 불만은 많이 없어졌는데, 저희가 지난해 이제 브런치 할 때는 이제 체크스윙 관련해서 여러분들이랑 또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나눠봤잖아요.
음. 체크스윙 이제 뭐 문제가 되는 부분 뭐 양쪽 이제 선심인데, 어, 사실 우리가 그 체크스윙이 나왔을 때 슬로모로 한 번 더 보여주잖아요.
음.
중계 화면을.
네, 맞아요. 중계 화면으로는. 음.
그러면은 홈플레이트를 배트 끝이 넘어가느냐 안 넘어가느냐 기준을 놓고 스윙이냐 아니냐를 판단을 하는 건데 진짜 애매하게 이거 넘어간 것 같기도 하고 안 넘어간 것 같기도 하고 한 위치에 그런 장면들이 나와.
음. 맞아요.
이거는 심판이 눈으로 봐도 사실은 그건 정말 어려워, 잡아내기.
음. 진짜 찰나의 순간이니까.
근데 누가 봐도 뭐 이렇게 가지도 않았는데 예전에 보니까 그 손호영 선수는 진짜 뭐 한 삼분의 일도 안 나왔는데 스윙하더라고.
음.
그러니까 뭐 심판분들한테는 죄송한 얘기지만 이제 딴짓하고 있는 거지.
음. 아, <laughs> 놓친 거죠, 그죠? 예.
어, 딴짓하고 있는. 근데 계속 그것만 몇백 구를 볼 수는 없어. 가끔 이제, 어, 가끔 이제 그 흐트러질 때 그런 장면이 나오면 이제 애매한 거지.
그 집중이 흐트러질 때가 있을 것 같아요. 예. 아뿔싸 하는 거지.
그럼 진짜.
예. 이럴 때는 뭐 이제 이 비디오 판독을 통해서 이제 다시 바로 잡을 수 있는 기회가 생겼다는 거는 확실히 또 좋은 것 같습니다.
음.